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만들어볼 중식 요리는요, 울면. 울면이에요, 울면. 아, 네. 걸쭉한 그 계란이 매력적인 그런 면 요리라고 볼 수 있는데, 좋아하는 사람은 매니아들이 굉장히 많고 안 먹는 사람은 뭐 거의 먹어본 적도 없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그런 메뉴인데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재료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여기 목이버섯 준비되어 있고요. 돼지고기 목살, 우리 잡채밥하고 남았던 거예요. 돼지고기 목살 남아있고, 중화면, 당근, 청경채, 마늘, 계란, 부추, 그리고 새우, 굴소스, 참기름, 그리고 뭐 후추, 맛술, 간장, 소금 정도 되겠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한쪽에서는 물을 끓여서 지금 팔팔팔팔 올리고 있고요. 재료 준비를 일단 해야겠죠. 자, 일단 목이버섯은 가운데 요 흙이 있는 흑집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제외하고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뜯어줍니다. 네, 이렇게 채 썰어도 되긴 하는데 뭔가 목이버섯은 채 썰면 뭔가 볼품없고 지저분해 보이기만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요 정도만, 그냥 뜯어서 넣는 걸로. 자, 부추 요쪽이 원래 김치에선 요쪽이 제일 맛있는 부분인데 요거는 울면에 넣지 않을게요. 그리고 길이 맞춰서 쓸 부분만 준비해서 두고요. 요거는 맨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릴 거고요. 자, 청경채가 모양이 좀 살아 있어야 이뻐서 이렇게 4등분 정도로 데쳐서 사용을 할게요. 자, 됐고 이제 마늘. 자, 마늘은 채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자, 면 삶아줄 건데 물이 끓거든요. 한번 여기 묻어있는 전분기만 한번 헹궈 줄게요. 전분이 꽤 많이 나와요. 넣고 끓여줍니다. 떡지지 않게 풀어서, 면수에 소금 넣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 그리고 당근.
당근채 썰어서 준비해 두고요. 고기도 똑같이 결대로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자, 돼지고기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자, 면 중간중간에 건드려 주셔야 뭉치지 않습니다. 자, 새우는 한 마리는 그냥 고명용이다. 아, 두 마리 정도? 두 마리 정도 고명이다 생각하고, 요거는 그래도 조금 여러 입에 나눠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약간 슬라이스 슬라이스 쳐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래. 자, 새우도 준비가 다 됐어요. 너무 간단합니다. 이제 면만 익으면 바로 조리에 들어가죠. 면은 들었다 놨다 하면서 하나 잡아갖고 가운데 심지 있나 다 익었어요. 이제 면은 이제 체에 걸러서 찬물에 한번 헹궈 주겠습니다. 자, 물은 2컵 반 정도 부어줍니다. 여기에 맛술 1티스푼, 간장도 1티스푼 정도 넣어주고요. 뭔가 금방 육수 같은 느낌. <laughs> 육수 같은 느낌 싹 나죠? 어? 양파를 빼먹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향채를 넣어야 되는데 왜 향채가 마늘밖에 없지? 싶어서 봤더니 대파와 양파가 빠져 있습니다. 자, 가운데 속대 빼버리고요. 자, 대파와 양파도 적당히 넣어서 양파, 대파, 그리고 마늘 넣고 일단 향을 내줍니다. 그동안에 향이 나는 동안에 자, 계란 하나 딱 풀어주세요. 소금 살짝 넣어주시고 완전히 풀어주세요.
Good! 자, 향채가 들어간 다음 우리들의 돼지고기 넣고 익혀줍니다. 자, 당근, 목이버섯 넣어줘요. 자, 청경채도 넣어주는데요. 청경채는 요 줄기 부분부터 먼저 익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살짝 데치고 넣어주시면 조금 익는 정도가 맞죠. 새우도 넣고요. 자, 이제 굴소스 좀 많겠다. 요건 덜어낼게요. 자, 새우 들어가서 약간 비린내 제거를 위한 맛술 살짝 한 번 더 넣어주고요. 후추, 간을 살짝 봅니다. 어우, 진한 맛이 올라오고 있어. 소금 간 해주고요. 한 소끔 끓여줍니다. 자, 접시에 면을 일단 담아줍니다. 그냥 뭐 프리하게 담아주고요. 이제 건더기를 건져서 얹어주세요. 계란이 이쁘게 부드럽게 풀어주려면 이렇게 먼저 건더기를 건져내 주시는 게 딱 올려주고, 뭐 완벽하게 다 건져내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남아있는 국물에 이제 물전분 끓어오를 때 물전분 넣어서 농도가 이게 완벽하게 끓기 전에는 농도가 완벽하게 안 나서 조금 기다려 주셔야 해요. 넣자마자 바로 농도 안 나요. 살짝만 더. 좋아요. 농도 좋고요. 이제 불 줄이고 계란을 넣으실 건데 이렇게 회전을 주세요. 국물에 회전 주시면서 계란 한 움큼 끝. 마지막 참기름 싹 풀어주시고, 자, 국물 뿌린 다음 부추 올려주면 끝입니다. 와, 이 꼬숩꼬숩한 냄새 보소. 이거는 부드럽기 때문에 뭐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겠죠. 중식엔 김발이지. 자, 이제 울면을 먹어볼 겁니다. 자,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찰랑찰랑한 국물에 부드럽게 녹아있는 계란실. <laughs> 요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에 면이 국물이 잘 흡수할 수 있게 이렇게 부추도 뜨거운 기운 싹 머금을 수 있게끔 이렇게. 아우, 재료 풍성하니 좋네요. 재료도 잡고 먹어야지 이렇게. 속 쓰릴 때 먹어주면 대박일 것 같아요. 속 쓰릴 때. 그냥 부드럽고 그냥 순한 맛이 그냥, 아이고, 순한 맛이 그냥 속으로 싹 감아주니까. 새우랑 돼지고기 듬뿍 넣었죠. 탱글탱글한 거 봐. 요 계란 듬뿍. 계란 먹으면 요 국물 순해 순해. 여기 새우 올라가면은 부드럽고 순하고. 기름지지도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아요. 흔하지 않은 중국 요리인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에 불 끄고 넣은 참기름이 향이 싹 남아있어요. 참기름 넣고 불 세게 태지 마세요. 향이 다 날아가.
울면 안 드셔보신 분은 한번 시켜서 드셔보세요. 요게 또 순딩순딩한 그 맛이 매력이 맞으면은 또 빠져들 수도 있어. 그러면 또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기도 하시고. 저는 중화면을 보통 식자재마트에서 구매를 하는데, 여러분들 구하기 힘들면 칼국수면 그냥 사서 쓰셔도 됩니다. 이거 자극적이지 않으니까 그냥 후루룩 후루룩 그냥 들어가네. 이제 면이 거의 없어지면 숟가락 모드로 전환하는 거예요. 계란 스프 먹듯이. 와, 새우. <laughs> 아, 부드러우니 그냥 좋네요. 부담 하나도 없이. 아유, 걸쭉한 거 봐, 아직까지. 부드러운.
<laughs> 후딱 한 그릇 해치웠습니다. 울면의 매력에 빠져보지 못하신 분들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